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케이쓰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렁크에 앉아서 인사를 드리네요. 요즘 날씨가 장마철이 됐잖아요. 물론 오늘은 이렇게 쨍쨍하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캠핑도 좋아하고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세차도 많이 하긴 하는데, 자동차 매트류들이 너무 이게 세차하기 힘들잖아요. 특히 요즘같이 장마철이면은 물로 깨끗하게 세척하고 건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거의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매트에 강아지 털이 너무 많이 붙어서 청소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웨더 매트 구매를 고려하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올웨더 매트로 바꿔볼까 이렇게 고민을 해서 공홈에 들어가서 이렇게 봤었는데 <laughs> 올웨더 매트가 공홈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사실 고무 매트가 제일 저렴한 매트인데 왜 이렇게 정품은 비싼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던 참에 이렇게 조우와에서 협찬이 들어왔어요. 제가 협찬 같은 게 안 들어오는 되게 작은 유튜버인데 조우와 쪽에서는 저를 항상 이렇게 협찬을 해주십니다. 무려 박스를 두 개나 보내주셨어요. 자세히 보면은 all weather cargo liner라고 써있어요. 모델 Y용 front trunk liner, rear trunk liner, rear well liner. 어, 아무튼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플로어 매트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살려고 했던 물건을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보시면은 조우와 all weather floor liner 모델 Y first row floor liner 하나, first row passenger floor 하나, 뒤에 second row floor liner 하나. 어? 이 제품 보존기간도 엄청나네요. 사 년 십만 마일 warranty. 와, 너무 좋은데 조우와? 어쨌든 이렇게 두 개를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빨리 설치를 하고 바로 또 캠핑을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캠핑 용품도 실어 보도록 할게요. Unboxing! 우와, 오, 오, 뒤트렁크 매트 뒤에 이렇게 고정용 찍찍이도 붙어 있네요. 좋다. 청소를 하고 좀 깔아줘야 좋은데. 와, 픽업 좋다. 와, 여기 이렇게 접히는 디자인으로 해놔서 밑에 열 때도 그냥 들지 않고 열 수 있어요. 좋은데? 잘 만들었다. 일단 이런 제품들이 오면은 냄새가 나야 되는데 달콤한 뭔가 기분 좋은 향이 나네요. 요 밑에 트렁크 히든 공간 매트까지 있어요. 핏감이 진짜 좋아요. 와, 여기 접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열면은 또 아래도, 여기는 조금 울었네. 왜 울었지? 어쨌든 이렇게 히든 공간 매트까지 있고요. 프렁크용도 있거든요. 프렁크도 한번 넣어볼까? 프렁크에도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운전자석용. 오, 형태가 아주 좋다. 그러니까 젖은 발로 타도 진흙이나 이런 오염물들이 옆으로 안 넘어가게 막아줄 수 있게 돼 있고요. 역시 올웨더 스타일답네.
어, 운전석도 여기 끝까지 다 막혀 있네요. 너무 좋다. 와, 백매트도 중간에 이렇게 막 끝까지 다 찰 수 있게 형상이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조우와 매트에서 진짜 좋은 거는 이걸 주거든요. Rear under seat air vent cover를 줘요. 이야 씨, 너무 꼼꼼한데? 일단은 다 빨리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매트, 조우와 올웨더 매트. 으, 이렇게 개털이 많이 붙어 있죠. 순정 시트도 뒤에는 약간 찍찍이 재질이라 고정 잘 되고 이래서 되게 좋긴 한데, 장마철에 이거 건조하기도 너무 힘들고 세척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캠핑 가는 날 저는 이렇게 매트를 바꿔주네요.
오늘의 초대 가수
이야,
야!
추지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야! 야! 야!
<laughs> 캠핑 간다고 해서 지금 장 보고 나서 같이 가실 동료분들을 태우고 출발했습니다.
추키차.
안녕하세요. 외국 사촌의 글로벌 리포터 진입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튜브 접으셨어요?
아, 접은 건 아닌데 접은.
유튜브 채널을 소유하고 계시는
<laughs> 지금 잠깐 고의 접어서 보관하고 있는.
아, 네, 마음속에 있고요.
<laughs>
장롱
팔기통 마티즈입니다.
장롱 면허 이런 것도 장롱 유튜버
장롱 유튜 장롱 이건 좀 달라고.
다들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여기는 이에스에프제이 여기는요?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최근에 알게 됐죠. 제가 진짜 엠비티아이, 어, 엠비티아이를 내가 몇 번 하라고 진짜 한 몇, 아니야, 이건 몇 년 전이야.
그런 거 안 할 것 같은 사람인데.
이거는 <laughs> 몇 년 전부터 말했는데도 안 들어서 내가 뭐죠? 말해보세요, 당신은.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로 나왔어요. 저는 이에스에프피예요.
다 외향적인데 혼자 내향적이네.
난 소심한데?
근데, 근데,
아니, 그거랑 상관없어요. 소심하고 막 이거 이런 거랑 상관없어.
근데 확인해보니까 약간 관종기 있는 엠비티아이.
아, 맞네. 진우 피디 관종기 있지.
그리고 남 얘기 잘 안 듣고 자기 말을 좀 막고 효율적인 거 좋아하고
하!
<laughs> 어.
쌍마이라는 거지.
진짜 썸마이.
아니 잠깐만, 근데 제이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계획적이.
길도 없어.
왜 단톡방 왜 그래?
아니 아니야. 이, 이게 그게 다른 게 관심 있는 것만 계획적이라니까?
캠핑 장비에 관심 있으시군요.
아이, 그럼요. 관심 있죠.
그 본인 유튜브 영상 촬영하실 때 그때 계획적으로 하세요?
아, 엄청 계획제. 대본도 있지.
그니까 얘도 그래요.
<laughs>
얘도 지가 좋아하는 거에는 정말 철두철미. 계획한 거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진짜 싫어하고.
지금 다섯 시인데 아직도 목동 아이스링크장이라니.
아, 근데 차에서 바뀐 거 뭐 못 느꼈어요? 혹시?
저 알 것 같아요.
뭐야?
밑에 장판.
아, 맞아요. 밑에 매트가 바뀌었어.
어?
어, 이거 약간 여름용이에요?
아.
all weather용이라고, 여름용이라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방수되고 약간 그런.
지금 맨발로 만지고 있는데 시아가?
근데 오늘 새 거 쓰던 거라 맨발로 있어도 돼요.
어, 나도 맨발로 한번 만져보자.
이거 뭔가 발 마사지 그 뭔지 알지? 이거 발 쭉 하면 점 생기는 거 알지? 어.
제안 말하는 거구만.
어떤 거 같아요?
원래 이렇게 생겨 있는 줄 알았었어요, 순간.
아, 약간 순정틱하다.
이걸 어, 이거 바뀐 걸 어떻게 바로 알았지?
원래는 이런 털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털이 없잖아.
맞아.
아, 그러네.
근데
예리하네.
맞아.
미국에서는 이런 거 더 많이 쓸걸요?
그치, 흙, 흙 묻어서 그런가?
그치, 미국 애들은 흙 많이 묻으니까.
아, 그렇네. 그래서 방수구나.
맞아요.
그래서 그 밑돌새님 세차하는 영상 보면은 바닥에 다 고무 매트 깔고 있다고 걔네들은.
아, 그치, 그치.
음.
서울에서는 흙 밟을 수 없잖아.
근데
아니, 나중에 수영장 가고 나서 들어왔을 때 이거 매트, 발매트 다 축축하게 젖어있는 그거 어떻게 청소를 해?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맞아. 그리고 요즘 장마철이라 말리기도 힘들어요.
세차하기도 이게 사실 더 편하긴 해.
그냥 매트는.
아, 이건 그냥 청소기로 쑥 하고 뭐 닦으면 되겠네 그냥.
얘는 근데 응, 닦으면 되니까.
잠시 후
이상
아,
오십 킬로미터 신호
피피엘을
<laughs> 이상
위반 과속 단속
피피엘이었습니다.
피피엘이었습니다.
구간입니다.
아,
어, 내 발이 더 안 찝찝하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이런 거 있으면은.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아, 근데 근데 원래 이거 새 제품 뜯으면 고무 냄새 나는데 그런 거 안 나죠?
이상 피피엘이었습니다.
냄새 같은 거.
아직 안 나는데요?
네, 아무 냄새 안
그쵸?
전혀 전혀.
나요.
전혀 안 나죠? 아, 됐어.
어, 앞에도 있네.
네, 다 있어요.
네, 앞에도 다 지금
오.
전, 전자.
트렁크 매트까지 다 깔려 있다고요.
얼마예요?
오.
비싸요?
아, 사실 협찬 받았어요.
오,
<laughs>
오.
우와, 멋지다.
와!
와, 멋진 유튜버다.
우리도.
협찬도 받는 여 멋진 뭐,
협찬 좀 주세요.
지금?
뭐 드리면 돼요?
뭐든지.
경북 청송군에서 난 사과즙.
어, 그것도 돼요.
그러니까
<laughs> 그, 아,
저희는 다 받아요. 저희 채널이 좋은 점이 어떤 걸 받아도 만들 수 있어요, 영상을. 진짜.
외국 사람들한테 가서 나눠주면 되거든.
제한이 없, 제한이 없어.
진짜 아니 근데 그거는 참 좋다.
음.
그러니까 내 채널은 차밖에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캠핑장으로 후딱 가보도록 할게요. 유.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캠핑장 도착했어요. 지금 저기 다른 팀 또 인트로 찍고 있고요. 자, 이렇게 돌았는데 원래 차에서 차박하려고 했는데 여기 구조가 차박하기 좀 힘든 구조여가지고 일단 차에서 짐만 빼고 그 다음에 열심히 그냥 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박을 해야 뭐가 컨텐츠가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해지기 전에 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 짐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실렸죠? 사 인 캠핑 짐이 무리 없이 실리는 이 넓은 트렁크.
얘도 나와도 돼요?
안 될 게 뭐가 있어요?
나, 어, 다, 다, 다. 아니, 아니. 자, 짐부터.
도미입니다.
이제 와서?
짐부터.
도미 이렇게 할게. 뿅!
아니 이럴 거면 삼각대를 세우지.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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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빨리.
태국 사람 같아.
빨리.
어머 민수 피디님, 이 새로운 트렁크 매트는 무엇이죠?
참 좋아 보입니다.
와, 와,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좋은 매트는 처음이야.
트렁크에도 매트가 있다던데 사실인가요?
아, 이게 너무 좋다고. 이게 열 때 이렇게 알아서 접힌다고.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가 있다고요.
우와, 여기 안에, 우와, 이게 뭐예요?
냉장고가.
우와, 이게 원래 그 기본 디폴트예요?
냉장고.
우와.
아니요, 디폴트 아니에요. 제가 사서 해놓은 거예요.
아.
근데 밑에가 이게 되게 깊다.
냉장고. 엄청 깊어.
학고 유튜버한테도 협찬을 해?
아, 그럼.
학고 유튜버.
우리
진짜 오지게 무시했다.
원래 도킹 쉘터인데 그냥 쉘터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장소가 안 되네.
아, 내가 응원해줄게.
여기 막혔다. 여기 한번 덮어줘요.
아, 근데 좋다. 그거 철로 하는 거 아니고 바람으로 하는 거.
그 입으로 이거래.
따라라라따. 루루루루루루. 팩을 못 박을 수 없어서 상당히 고전했지만 멋지게 잘 처리가 되었네요.
바이로.
분필이네, 분필.
군필자의 손놀림. 어?
됐어.
당연하지.
벌써?
당연하지.
와우.
병장 만기 전역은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그럼 그럼.
여기도 하나 해주세요.
아, 몽고 텐트 정도는 세워줄 수 있잖아요.
아이, 그럼 A 텐트, B 텐트, C 다 할 수 있다고.
아.
저는 펜션조 갈 수 있어요.
안 돼요?
근데 이걸
네? 저 편의점 갈 수 있어요.
아, 나는 매점도 갈 수 있어.
중요하지 않다.
삼 점 일이네.
삼 점 일? 근데 우리 아까 월급 받았어요?
사네. 응.
월급 받았는데 저거밖에 없어?
월급 받았으니까 삼 점 일이라도 있는 거지.
아니, 우리 아까 삼 점 몇 밀 있었어요.
아니요.
남았을 때.
그러면 월급 줄 테니까 호텔 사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들한테 분지하고 하고.
아, 무슨 소리야.
그럼 자, 자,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우리가 저러, 우리가 여기 걸렸을 때 생각해.
<laughs> 자기야, 나 월급 준다.
<laughs> 주택 주택 두 채 주세요.
아, 월급을 여기서 주시는 거구나?
더 해야지.
그래서 노예, 노예가 되다니.
주택 두 채 주세요.
여기는 지금 오십 케이밖에 안 남았는데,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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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끝내고 지금 마피아 게임 해야지 지금.
아이, 아니 빨리
일은행 더 세면 안 돼. 근데 일일이 다 빼야 돼.
던져주세요.
왔다. 살아남을 것인가?
지금 이
살아남을 것인가?
십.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파산.
얼마야, 얼마?
끝.
파산 마피아 부자.
끝.
어, 어떻게 이 연승을 하지?
저희 놀다가 그냥 집에 갑니다. 다들 노알콜 음료 먹었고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자는 것보다 가서 자는 게 좋다고 판단돼서 가기로 했어요. 물론 저는 차박을 할 때 시원하게 잘 수는 있지만 그냥 집에 가고 싶어졌네요. 아, 삼이공 디 이쁘네. 역시 차 아는 사람들은 삼이공 디 탄다니까. 어쨌든 오늘 이렇게 급하게 이 마무리 인사드립니다. 매트 협찬 받아가지고 캠핑 왔다가 <laughs> 신나게 놀고 간다. 네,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제 캠핑장에서 멋지게 도킹 텐트 치고선 다 함께 즐기는 모델 Y 차박 이 편을 찍으려고 했는데 캠핑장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그러질 못했네요. 하지만 어제 올웨더 매트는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염 방지가 잘 됐고요. 세척이 정말 쉬워서 좋았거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살짝 있어요. 이 트렁크 매트 쪽에선 아니고 운전자석에서 보면은 살짝 살짝 이렇게 떠 있거든요. 요게 좀 아쉽더라고요. 제가 배송 올 때 이거를 뜨거운데 오랫동안 놔뒀다가 박스에서 늦게 꺼내가지고 열변형이 살짝 온 건지 아니면은 원래 이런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요렇게 살짝 안 맞습니다, 운전자 부분이. 근데 또 다른 부분들은 되게 잘 맞아요. 근데 보시면 진짜 좋은 게 캠핑 갔을 때 흙바닥에서 막 돌아다니는데 흙바닥의 오염이 생각보다 매트에 많이 묻지 않고요. 요게 이제 닦아주기 세척도 되게 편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이 상태에서 물, 물티슈로만 이렇게 닦아도 세척이 돼요. <laughs> 이래서 올웨더 매트를 사용하는 거죠, 오프로드나 캠핑 많이 가시는 분들이. 저같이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다른 쪽들은 또 핏들이 잘 맞아요. 보면은 이렇게 뒷좌석도 되게 잘 맞고, 테슬라도 순정 올웨더 매트가 있죠. 그 올웨더 매트는 재질도 진짜 좋고 핏감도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순정의 그 올웨더 매트는 쪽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매트를 피거나 이럴 때 빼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 매트는 그러지 않아서 좋았고요. 이 조우와 올웨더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오 달러에 판매하고 있어요. 테슬라 순정 올웨더 매트 앞좌석 바닥과 뒷좌석 바닥만은 이십칠만 육천 원이거든요. 테슬라 순정이 조금 더 싸요. 그래서 저는 이 실내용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순정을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 조아님께서 이렇게 협찬해 주셨는데 어, 솔직하게는 그래요. 왜냐면 핏감도 더 좋고 거기에 테슬라 순정 마크가 찍혀 있으니까 더 미관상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것도 되게 순정 티켓에서 미관상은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트렁크랑 히든 공간, 그리고 저 앞에 프렁크 매트까지, 만약에 이렇게 트렁크 쪽을 구매하신다고 하면 조우와 제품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은 테슬라 순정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만 따로 십팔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 밑에 히든 공간께 육만 천 원이에요, 테슬라 순정 올웨더 매트는. 그리고 저 앞에 프렁크 순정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요 뒤에 트렁크 히든 공간까지 다 따로따로 세 개를 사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한 삼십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조우와 같은 경우에는 요 트렁크랑 이 히든 공간이랑 저 앞에 프렁크 매트까지 백오십 달러, 이십만 원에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은 한 십삼만 원 정도 더 싸죠. 배송료가 붙는다고 해도 십이만 원 정도가 더 싸거든요. 근데 이렇게 트렁크 매트 같은 경우는 더 퀄리티가 좋아요. 실용성이 좋고. 그래가지고 조우와 매트를 쓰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순정 올웨더 매트는 비싸긴 하지만 rugged 타입이라고 해서 또 평평한 애도 있거든요. 집중 능력이 좋고 방수 처리가 된 애인데 걔는 제가 정확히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딱 말씀드리기는 어렵긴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조우아에서 올웨더 매트를 실내용이랑 트렁크, frunk 그리고 히든 공간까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잘 사용했고요. 올웨더 매트는 요즘 같은 장마철이나 캠핑 많이 가는 분들한테 정말 강추입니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매트가 와가지고 그 핑계로 캠핑장 한번 갔다 오는 저의 일상이었고요. <laughs> 다음에도 또 더 좋은 테슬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조우에서 받은 또 다른 제품이 있는데요. 이렇게 열면은 유에스비 허브와 콘솔 트레이를 선물 받았어요. 그리고 이 트레이가 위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세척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 공, 넓은 공간을 이 층으로 쓸 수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조우와 게임기도 충전 중이네요. 이 허브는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이 피디 충전을 지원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꽂으면은 노트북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 와트의 피디 충전을 지원을 해요. 보시면은 진짜 순정형으로 이쁘게 생긴 제품들이 많거든요. 조우아는 미국 회사고 미국에서 이렇게 배송이 오기 때문에 배송료가 조금 더 붙어요. 한국으로는 십 달러 정도 더 붙는데 한 번에 좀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장바구니에 담아서 여러, 한 번에 사가지고 배송료를 아끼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